수급 인사이드입니다. SK증권 남일영 대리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대리님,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 코스피 시장에서 엇갈린 매수 포지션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전장 수급의 키는요?
예, 오늘 오전장 수급의 키는 외국인 코스피 매수입니다.
네, 지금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 440억 원 사고 있고요. 기관 쪽에서는 589억 원 팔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좀 오후장을 보게 된다면 어느 정도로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예, 일단은 코스피 외국인 지속적으로 좀 사면서 오늘 아침에 좀 마이너스권 가다가 지금 다시 좀 플러스권으로 회복을 했고요. 오후장에는 코스닥 역시 지금 그동안에 워낙 낙폭이 심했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는 지금 반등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코스닥도 안정세 반등, 그리고 코스피도 소폭은 반등을 좀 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강보합권 돌아서면서 좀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 좀 더 이어진다고 보셨어요. 지금 외국인 매매 동향부터 한번 짚어주시죠.
예, 일단 외국인 매매 동향 말씀드리면요. 일단 외국인 오늘 코스피, 코스닥에서 모두 종목별 매수가 좀 눈에 띄는 모습입니다. 오늘 뭐 특별한 업종을 사기보다는 종목별로 좀 낙폭이 좀 과대된 종목들이라든지 여러 업종들을 좀 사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일단 외국인 순매수 상위 5종목부터 말씀드리면요. 1위 LGU+, 2위 동양증권, 3위 SK하이닉스, 4위 기아차, 5위 코리안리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LGU+ 오늘 또 외국인 매수 들어오면서 다시 또 외국인 수급적으로 좀 붙는 그런 상황이고요. SK하이닉스도 좀 추가적으로 좀 사면서 다시 또 안정권에서 바닥권에서 다시 올라오는 그런 흐름 띄고 있습니다. 코스닥 순위 말씀드리면요. 1위 인터파크, 2위 파트론, 3위 리노스, 4위 토비스, 5위 코리아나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역시 코스닥은 또 업종별 매수가 좀 눈에 띄는 흐름이고요. 이 가운데 특징주 말씀드리면요. 토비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외국인 기관 동시 매수 들어왔고요. 기간이 연속 순매수하는 모습이 좀 눈에 띄는 모습입니다. 뭐 파라다이스, 코텍 관련해서 카지노 관련 업종의 업황이 좀 최근 들어 계속해서 호조를 이루고 있고요. 기관 쪽 매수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차트상으로도 눌림목 소폭 주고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비스 오늘 좀 관심 종목으로 가져나와봤습니다.
네, 토비스 그렇다면 추가 상승 여력 어느 정도까지 있는지 구체적으로 여쭤봐도 될까요?
예, 다시 박스권 횡보하다 지금 눌림목 주고 다시 돌파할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15,000원 이상으로는 좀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목표가를 단기적으로 잡는다면 16,000원 정도 목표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14,000원 선을 지나가고 있는 흐름 나타나고 있는데요. 추가 상승 여력 좀 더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관 쪽도 볼게요. 지금 양시장 모두 매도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선물 시장에서는 좀 사고 있는데요. 기관들의 좀 매매 동향도 살펴주시죠.
예, 기관 매매 동향 말씀드리면요. 코스피는 종목별, 코스닥도 역시 종목별 매수가 좀 눈에 띄는데요. 코스피 기관 순매수 상위 5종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위 기아차, 2위 SK하이닉스, 3위 무림 PNP, 4위 BS금융지주, 5위 스카이라이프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역시 코스피 기관도 종목별 매수, 그러니까 자동차 비롯해서 전기전자 그리고 금융주까지 모두 조금씩 사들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코스닥 말씀드리면요. 1위 동성화인텍, 2위 성우하이텍, 3위 리드코프, 4위 CJENM, 5위 파라다이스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코스닥도 역시 종목별인데 눈에 띄는 거는 동성화인텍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기관이 이틀 연속 순매수를 했습니다. 이 관련주들은 이제 조선업 때문에 보냉제, LNG 관련해서 좀 많이 좀 빠졌는데요. 한국 카본이랑 비롯해서 동성화인텍도 최근에 조선주 영향으로 좀 많이 밀렸습니다. 근데 조선주가 좀 반등이 오고 있고 현대중공업 비롯해서 삼성중공업도 오늘 좀 반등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관 특징주로 좀 동성화인텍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관 특징주는 동성 화인텍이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외국인 기관 모두 기아차를 동반 매수하고 있거든요. 지금 2% 넘게 오르면서 62,000원 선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 상승 여력도 있다고 보시나요?
예, 기아차 그리고 현대차는 오늘 좀 소폭 조정받고 있긴 하지만 일단은 기아차로도 수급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붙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기아차 또한 추가적인 상승이 좀 기대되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오전장 수급 특징주도 소개해 주시죠.
예, 오늘 오전장 수급 특징주는 바이로메드입니다. 일단 최근 들어 기관이 순매수로 좀 전환을 했고요. 최근에 바이오주들이 계속해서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형국인데요. 차바이오텍 비롯해서 여러 가지 바이오주들이 최근에 좀 많이 밀렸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 하반기 모멘텀 있는 주식들은 반등 여력이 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최근 주가 하락은 좀 주가 업황에 비해서 좀 과도한 것으로 보이고요. 하반기 임상 결과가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기대 모멘텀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대략 지금 가격 부근이고요. 목표가는 6만 원, 그리고 손절가는 5만 원 잡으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이로메드로 가져오셨어요. 지금 53,900원 선 지나가고 있거든요. 소폭 조정입니다. 매수가 54,200원 부근, 그리고 목표가 6만 원, 손절가는 5만 원으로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좀 흐름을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대리님.
예, 감사합니다.
수급 인사이드 함께했습니다.